우리 용여신도 너무 애쓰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여러분, 이 패턴이 성경 속에서 너무 귀한 말씀의 어떤 패턴입니다. 뭐냐면 이것은 이사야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런 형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14절에서도 너희의 구속자고 이스라엘을 거룩하신 이 누가 말을 해요? 크게 누가 말을 해요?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다음에 16절에서도 누가 말을 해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특별히 여기 1인칭을 쓰고 있잖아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을 지금 이사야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누가 지금 선포하고 있느냐면 하나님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설교의 어떤 권위의 근거입니다. 설교의 권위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 있지 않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제 목사의 인격이라든지 목사의 모든 삶의 모습이 설교를 담고 있는 하나의 그릇임에는 분명해요. 그래서 목사의 인격이 깨뜨려지면 그 그릇 속에 담고 있는 내용도 사실은 왜곡되게 들려질 수밖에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설교자의 큰 책임이 물론 거기에 따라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설교자의 인격과 설교자의 실력이 설교의 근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그 설교들을 통해서 지금 누가 말씀을 하시는가, 성령님이 말씀하신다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오게 하는 근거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너희가 우리 말을 들을 때에 인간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면 그 설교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설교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때문에. 그러니까 그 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하는 그 근거 때문에 설교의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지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고 인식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면 14절에 보시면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다음에 너희를 위해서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낼 것이다.
너희는 누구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잖아요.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 포로된 하나님의 자녀된 그 백성들을 위해서 사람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을 누가 보낼까요? 하나님께서 어느 한 사람을 바빌론으로 보내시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하나님이 보내는 이 사람이 바로 누구일까? 이 사람이 결국 그 다음에 가서 어떤 역사를 지금 일구느냐면 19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무슨 일을 해요? 새 일을 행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셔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무슨 일을 지금 하고 싶어 하시는가? 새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때 그 새 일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냐면 여기 19절에 그 새 일의 구체적인 내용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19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에 사막, 그 사막에 뭘 내요? 강을 낼 것이다. 여러분, 사막이라고 하는 장소, 이 광야, 그것은 우리가 잘 머릿속에 상상이 잘 들어오지 않는 삶의 공간입니다. 왜? 우리나라는 어디를 보아도 다 푸른 색깔이고, 그리고 뭐 산이 있고 들녘이 있고 물이 있고, 그래서 사막에 대한 개념이 별로 우리 가슴속에 이렇게 와닿지 않거든요. 그런데 사막에 대해서 조금만 가서 이렇게 하루든 아니면 서너 시간이든 경험한 사람의 입장으로 보면 사막이라고 하는 장소는 브루즈만이라고 하는 구약학자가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뭐냐면 아무것도 없음의 자리. 사막을 그렇게 딱 한마디로 표현을 했어요. 아무것도 없음의 자리. 이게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곳이 사막이에요. 근데 그 사막에 지금 뭘 지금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가? 강을 내겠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계획하고 있는 새 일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강을 내서 여기 20절에 보시면 들짐승, 승냥이 다죠. 그들도 나를 존경하게 될 것이다. 왜? 사막의 광야에 물이 있어서 그것을 마실 수 있도록 해주는 그것 때문에 존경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새 일에 대한 결과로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것인가? 21절에 보시면 결국 누구를 찬송해요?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하는 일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이야기는 결국 하나님을 어떻게 하냐면 예배하게 될 것이다, 그 말. 이것이 지금 이제 오늘 주시는 말씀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는 말씀이에요. 정리를 합니다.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그 이야기는 반드시 일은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근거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딱 가지고 이것은 내 말이야. 이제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사람 보낼게. 내가 이 사람을 보내서 어떤 역사를 이루는가? 바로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면서 이 바벨론과 그리고 갈대아라고 하는 이름이 혼동해서 나옵니다. 갈대아. 왜 두 이름이 같이 혼동해서 나오느냐면 원래 이제 갈대아라고 하는 그 나라가 있었어요. 바벨론보다도. 그래서 먼저 그 갈대아라고 하는 그 나라가 있었고, 그 나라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조그만한 그 수도가 바벨론이었거든요. 그것을 중심으로 있었던 그 나라를 갈대아 이 사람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이렇게 삼켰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나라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갈대아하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말을 같이 혼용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 갈대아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아, 바벨론 사람을 통칭하고 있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을 보내서 이 바벨론을 내가 치게 될 것이다. 그게 14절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도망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내는 이 사람이 누구일까? 역사적으로 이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고레스가 역사 속에 출현했다고 하는 자체가 아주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고레스라고 하는 이 왕이 고대 근동 사회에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이 패권을 가지고 있는 그 강대국 속에서 고레스라고 하는 한 인물을 통해서 원래 이제 그 사람이 바사 페르시아라고 하는 그 나라에 소속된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자격도 위치도 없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을 참 기가 막히게 이 바사 메대라고 하는 나라를 통일시켰고, 그 힘을 가지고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치고 들어와서 바벨론을 삼킵니다. 즉 그런 역사의 배후에 지금 누가 있느냐면 이 고레스라고 하는 한 인간이 등장하고 있는데, 성경은 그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조차도 누가 역사 속에 등장하도록 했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레스를 통해서 이 바벨론을 먹으니까 먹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 고레스로 하는 사람이 참 몇 번 말씀드립니다마는 고레스 칙령이라고 그래서 인류 역사상 최초의 인권 선언서. 그게 그 옛날 고대 사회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 싶을 정도.
가장 중요한 골자가 바로 뭐냐면 우리 이 땅에 살고 있는 어느 민족이든지 자기 민족의 신을 섬길 수 있는 자유가 있다. 지금으로 말하면 종교 자유를 선언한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어느 사람이든지 자기가 노동력을 제공하고 일을 했으면 그 노동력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을 권리가 있다. 노동자의 권리를 인정해 준 거예요. 이제 그것에 기준을 해서 고레스라는 사람이 칙령을 발표를 하고 그 발표에 힘입어서 바로 자기 땅에 점령을 해서 보니까 바벨론 이 땅에 들어와서 지금 끌려와서 살고 있는 유대라고 하는 그 민족 그들 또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예요. 그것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 만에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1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1차 포로 귀환을 이루어지는데 거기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스룹바벨이에요. 스룹바벨. 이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49,897명, 그 성경에 정확한 숫자가 나옵니다. 49,897명, 그 포로, 유대 포로와 더불어서 스룹바벨이 중심이 돼서 꿈에도 그리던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와요. 여러분, 그 광경은요 참 기가 막힌 역사죠. 그 땅에서 뼈를 먹고 죽을 줄로 알았는데 역사가 확 바뀌어지고 새로운 지도자가 나오더니 광명의 빛이 확 펼쳐진 거예요. 그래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꿈에도 그리던 자기의 고향에 돌아와서 뭘 했느냐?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을 해요. 성전 재건 작업을 이 스룹바벨이 하는 거예요. 와서 이제 열심으로 성전 재건 작업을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왜? 70년의 세월이 흘렀으니까 스룹바벨하고 돌아온 사람 가운데 무슨 그 옛날에 이스라엘 땅에 살았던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성전에 대한 그리움이라든지 성전에 대한 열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옛날 조상들보다는 덜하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다가 보니까 힘들어. 그리고 여기저기서 볼멘 소리들이 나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성전 재건 작업을 하다가 중단이 돼요. 중단된 상태로 15년의 세월이 흘러가요. 그동안에 하나님이 학개 그리고 스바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서 너희가 언제까지 이 성전 내박쳐 놓겠느냐. 그래서 결국 이제 516년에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성전이 완성이 됩니다. 그것이 그 유명한 스룹바벨 성전이에요.
그 다음에 고레스 칙령을 기준으로 해서 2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2차 포로 귀환은 누가 중심이 됐느냐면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이 중심이 돼요. 그리고 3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3차 포로 귀환의 중심 인물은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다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거든요. 스룹바벨이라든지 에스라라든지 느헤미야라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에스라라고 하는 성경, 느헤미야라고 하는 성경을 읽을 때 그런 어떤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그것을 알고 읽어야 성경 말씀이 제대로 이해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이런 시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잠깐 설교하고 끝낼 수 있는 새벽이에요. 막 개인 기도 하시다가 가실 수 있도록. 사실 그러면 저도 훨씬 사실은 이렇게 표현하면 뭐합니다만 편하긴 해요. 왜? 설교 준비 따로 안 해도 되니까. 근데 제가 목회하면서 느낀 것 가운데 하나가, 기도는 틈틈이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 공부는 이런 시간 아니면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도 성경에 대한 내용을 모르고 파악하지 못하고 성경만 읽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 이렇게 저기 하시더라도 이 시간을 좀, 설교 시간을 좀 조금 길어, 눈치껏 제가 해요. 다 한도 없이 길게 그렇게 안 해요. 눈치껏 하니까. 그래서 이 시간을 여러분 소중하게 생각하셔서 정말 말씀의 기초를 확 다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기도는요, 오셔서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우리 기도를 하나님 받으셔요. 그래서 이제 성경 읽을 때 이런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말씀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와서 이제 뭘 했느냐면 성벽을 재건해요. 스룹바벨은 성전을 재건을 했고, 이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하는 거예요. 이 성벽을 재건한 뒤에 성벽이 다 무너져 버렸으니까, 고대 사회는 성벽이 무너지면 여기에 안정도, 그 안전도 보호도 보장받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성벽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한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근데 이게 또 방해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성전할 때도 방해하고 성벽할 때도 반대하고. 그 이제 방해하는 사람 이름이 두 사람 이름이 나오잖아요. 산발랏, 도비야라고 하는 이름들이 기록이 될 정도로. 그래서 막 성벽을 재건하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막 와서 방해하고 막 입에 담지 못할 막 욕을 하고 막 사람의 속을 뒤집어 놓고, 그래도 이 느헤미야가 꼭 참고, 이럴수록 우리가 하나가 되죠.
여러분, 마귀와 사탄이 방해하는 말을 할수록 성도들은 하나가 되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가 되세요. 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가 되시라고. 맞아요. 하다가 보면 이런 말 저런 말 막 해요. 와서 열심히 사역하고 땀 흘리는 사람은 말할 시간도 없습니다. 근데 이게 주변에서 이렇게 맴돌다 보면 참 묘해요. 장기 두는 사람보다도 훈수 두는 사람이 말이 더 많잖아요. 훈수 두는 사람이 정확하게 보잖아요. 근데 그 와서 직접 하는 사람은 이것저것 그 위에 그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보이는 게 많으니까 말도 많고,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그래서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성벽 재건을 우리가 하나가 돼서 하자 해서 52일 만에 성벽을 딱 완성시킨 거예요. 그러면 2차 포로에서 귀환을 한 이 에스라는 뭘 했는가? 바로 뭘 했느냐면 영적 부흥 운동을 일으켜요. 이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이. 왜? 이 성전은 완성을 해서 딱 해놨는데 이것이 이제 완성, 1차 포로 귀환 이후에 15년 만에 이 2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15년 만에 딱 돌아와서 보니까 성전은 완성이 됐지만은 그 성전 안에서의 영적 생활은 아직 바닥이라 이 말. 그래서 그 유명한 순문앞 광장 부흥 집회가 열린 거예요. 느헤미야 8장에 새벽부터 정오까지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광장에 모여서 나무로 만든 강대상 그 앞에 에스라가 서고, 그리고 거기에 그 성경을 좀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군데군데 다 앉아서 에스라가 말씀을 펼칠 때에 그 자리에서 일어났고, 우리가 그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성경 봉독할 때 일어나는 거잖아요. 일어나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아멘 아멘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이 선포가 끝났을 때에는 아멘 아멘 해서 우리가 말씀을 그렇게 아멘으로 받는. 그래서 이 에스라라고 하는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영적 부흥 운동을 확 하고 일으켜 세우는데, 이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유대교를 만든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 결국 오늘 이사야에 있는 이 말씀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와 능력을 통해서 그대로 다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또 하나 여기에 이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면 18절에 보시면 너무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18절. 너희는 이전 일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 생각하지 말고.
이전 일, 옛날 일이 무슨 일일까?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지긋지긋하게 고생하던 그 시절. 왜? 이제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새로운 일을 행하여 줄 터이니까 그거 다 잊어버리고 이제 새롭게 살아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18절에서는 거기에 주어가 뭐냐면 너희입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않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않을 주체는 누구냐면 내가 그렇게 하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19절에 보시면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십니다. 살면서 내가 옛날에 있었던 아픔, 상처, 근데 스스로가 어떻게 쓰는지 거기에 매이지 않도록, 왜 그것 때문에 늘 살면서 얼굴에 수심이 가득 차고, 왜요? 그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가 우리 인생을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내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들 다 만져주셔서 지나간 일 때문에 더 이상 가슴앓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했던 그 결정 때문에 지금까지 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하더라도 그때 그것으로 의미 있게 끝난 거예요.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끄집어내 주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옛날 일, 과거 일 다 정리. 또 그거 생각해봤자 아무 의미도 없어요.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 한들 그걸 그때 그때 했던 그 과거와 실수를 또다시 반복하지 않으리라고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다 지나간 거니까 그것 때문에 더 이상 아리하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을 바라보고 그 일을 딱 붙잡고 그렇게 새롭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흑인 가운데 한 사람이 완전히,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개망나니로 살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원수처럼 생각하고 때려 죽이고 싶을 정도로 생각한 사람이 누가 있었느냐면 그 동네 목사예요. 목사를 그렇게 미워했어요, 그 양반이. 목사가 무슨 철천지 원수가 졌는가. 그래서 이 사람이 악심을 품고 벽돌을 가지고 가슴에 품고 주일날 설교하는 강대상 올라가서 목사의 대갈통을 쳐서 내가 죽여버릴 것이라고, 그런 마음을 품고 예배에 온 거예요. 우리 예배에는 그런 분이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걸 벽돌로 숨겨가지고 그 예배에 딱 이제 오셔가지고 그런 마음을 품고 딱 얘기했는데, 세상에 성령님이 그분의 마음을 만져준 거예요. 참 신기해요. 예배에 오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져주셔가지고 그 벽돌로 목사의 대가리를 치려고 그랬는데 그 벽돌에 자기의 가슴을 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완전히 변화받고 회개하고, 나중에 뭐가 됐느냐면 이 사람이 시카고의 쿡이라고 하는 쿡 카운티 병원이라고 하는 병원이 있어요. 그 병원이 무슨 병원이냐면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 마약 중독자들, 그들이 이제 특별히 이렇게 보호하는 그 시카고의 쿡 카운티 병원이라고 하는 병원의 원목이 됐어요. 거기 이제 병원의 목사가 됐다 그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일을 참 열심히 잘 감당을 했습니다. 기가 막히게 헌신적으로 감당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갔어요. 장례식 날 미국에서는 관뚜껑을 열어놓습니다. 장례식 날 관뚜껑을 이렇게 열어놓고 이렇게 쭉 가면서 이제 거기에 무슨 시간이었냐면 이렇게 얼굴을 보도록. 그게 이제 미국의 장례식의 습관이에요. 관뚜껑을 열어놓고 예쁘게 이렇게 화장을 해서, 그 돌아가신 분 화장하는 기술 자격증 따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자격증만 따면 먹고 사는 것은 완전히 끝내줘요. 거기는 불경기도 없습니다. 이게 세상이 불경기면은 이게 돌아가시는 분이 더 많아요. 그래가지고 거기는 절대로 굶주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돌아가신 분 시신 이거 화장시키는 이 자격증, 그것 미국에서 그것만 따면 그냥 먹고 사는 것 빵빵하게 먹고 살아요. 정 안 되면 여러분 그거 시험 봐가지고 그 자격증을 따세요. 그럼 아주 괜찮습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딱 이렇게 계신 그 옆에 시신을 이렇게 놓고 그 옆에 뭘 놨느냐면 벽돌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 벽돌이 무슨 벽돌이냐면 그때 목사님 머리 대갈통 쳐서 죽이려고 끌고 갔던, 가슴에 품고 갔던 벽돌이에요. 그 사람이 레이몬드 릴리라고 하는 흑인 목사입니다. 그 양반은 평생 동안 그 벽돌을 보면서, 야, 내가 저걸 들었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변화시켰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 주셨구나. 그걸 다 기억하면서 그렇게 평생을 살았어요. 돌아가실 때 그래서 그 옆에다 벽돌을 갖다 놓은, 하나님이 우리께서 그렇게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가셔요. 이 한 주간도 새벽의 영성 가운데 이사야 여행 같이 쭉 갈 수 있기를 바라고 서로 한번 축복해 주세요. 우리 한 주간 새벽 여행 같이 갑시다. 한번 축복해 주세요.